잠시만요. 50대 이상이라면 이 음식 지금 당장 끊으셔야 합니다. 의사들이 이건 정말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. 먼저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 음식은 소시지·햄 같은 가공육. 짭조름하고 맛있지만 그 속엔 나트륨 폭탄과 발암물질 니트로소아민이 숨어 있습니다. 이게 혈관 벽을 망가뜨려 심근경색, 뇌졸중 위험을 2배 이상 올립니다. 두 번째 음식은 달콤한 음료와 디저트. 하루 한 잔쯤 괜찮겠지 하시죠? 하지만 그 한 잔이 당뇨 전 단계의 시작입니다. 과도한 당은 지방간과 복부 비만을 부르고 몸속에서 노화를 가속시키는 독소로 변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은 튀김류와 마가린. 특히 오래된 기름, 패스트푸드의 기름엔 트랜스지방이 가득합니다. 이게 몸속 염증을 폭발시켜서 치매, 관절염, 동맥경화의 주범이 됩니다. 이 세 가지만 끊어도 몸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. 혈관이 맑아지고 체력이 되살아납니다. 그럼 대신 먹으면 좋은 음식은 뭘까요? 그건 다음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